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곳일까요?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일까요? 눈에 보이는 세상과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까지 봐야만 진짜 세상을 알 수 있습니다. 눈에 보이는 세상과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세상을 알려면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 사실을 알아야 세상을 알게 되고 승리하게 됩니다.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큰 용, 옛 뱀, 마귀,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가 땅으로 내쫓겼으며 그를 따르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. 이 큰 용이 창세기 삼 장 하와에게 나타난 옛 뱀이며 마귀 사단입니다. 큰 용, 옛 뱀, 마귀 사탄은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소고와 비파가 준비된 찬양을 담당한 천사로 아름답고 온전하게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. 그런데 이사야 십사 장 십사 절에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겠다며 에스겔 이십팔 장 십칠 절에 마음이 교만하여 타락하였고 결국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. 천국에서 쫓겨날 때 붙여진 이름이 큰 용, 마귀, 사탄이며 그의 졸개들이 귀신입니다. 사람이 죽어서 귀신 되는 것이 아니며 그를 따르던 타락한 천사들이 귀신입니다.
사단이 만든 큰 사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창세기 삼 장 하나님 떠나서 나 중심의 인생, 창세기 육 장의 육신 중심의 인생, 창세기 십일 장에 성공 중심의 인생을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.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하나님처럼 될 능력을 줄 것처럼 속여서, 원하는 것을 다 줄 것처럼 속여서, 성공시켜줄 것처럼 속여서 모두 다 멸망시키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. 세상 사람들이 나 중심, 육신 중심, 성공 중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눈에 보이는 세상입니다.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느 날 문득 공허와 혼돈이 밀려오고 앞이 캄캄한 날들이 옵니다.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승리할 수 있을까요?